저희 당근 주려고요, 말한테.
믿어봐.
믿어맞아요. 네.
이거 요거 가장 핫한 말이에요.
이제
엊그저께
핫한 말이야?
들어오네.
독, 독일에서 들어왔어요. 독일에서 들어온 지 며칠 안 됐어요.
어.
지금 이틀뿐이 안 됐어요.
잘생겼다. 나 무서워. 당근 먹을래?
네, 하나 줘봐요.
선생님 무서워서 못 주겠어요.
당근을 주면 이제
당근 먹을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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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못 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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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무서워.
야, 너 이빨 닿다?
금방 금방 말 타고 나오는데 그거.
내 손에. 이거, 이거, 이거 조심해.
그 손 물릴 거.
이거 안 물죠? 손 안 물죠?
네, 네, 네. 손을 이렇게, 이렇게 자, 손, 손을 제가 주는 거래요.
어, 어우, 어우.
아니, 손을 쫙 펴세요. 이렇게.
어때? 어때?
무서워. 아, 이거 처음에 잘라 먹을 때 너무
어.
얘는 눈화장을 이쁘게 했어요.
무서워.
아이라인.
오, 진짜다.
맛있어?
어때? 무서웠어?
또 달라고 그러잖아.
어, 이거 오지 마.
또 달라고.
아, 달라 그랬는데.
선생님, 선생님, 저 지금 지금 어떻게 선생님, 선생님, 마, 마방에 들어와 버렸어 지금.
어, 아니야, 아니야. 어,
말 말이 밖에 있고 우리가 안에 있어.
빨리 가. 어, 설탕도 줄까?
야, 날파리 보고 도망갔나?
선생님, 근데 너무 너무 활발한 거 아니야 이거?
이 주뿐이 안 됐어요. 독일에서 들어온 지 이 주뿐이 안 됐어요.
저 약간 이빨 여기, 여기 약간 깨물려고 했어요.
봤어? 어?
음. 예. 얘는 모모, 이름이 모모예요.
얘는 착하다. 얘 모모는 착해져, 선생님.
모모, 모모 순하게 생겼어요.
예.
아, 방금 걔는
모모, 모모 먹을 수
모모.
무서웠어.
있어요, 이렇게?
예.
모모야.
철장 사이로 줘봐요. 예, 그렇게.
어, 이건 좀 편하다 마음이.
응. 손은 안 잘리겠다.
<laughs>
어, 따뜻한 바람이 나와요 코에서. 모모야 먹어볼래? 어.
어머머머, 더 줘야지, 언니, 더 줘야지.
이거 또 줘요 이렇게.
예.
이렇게 하니까 좀 덜 무섭긴 하다.
<laughs> 덜 무섭죠?
모모야. 어.
손가락을 안 잘릴까요?
어, 어, 이렇게 주면 안 되죠?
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괜찮아요.
손가락은 안 잘린대. 아니, 이게 생각보다 그 이렇게 딱 끌어먹는 힘이 엄청 강해요.
어. 어, 근데
예, 강해.
뭔가 이렇게 내가 힘 엄청 이렇게 줘야 돼.
맞아. 근데 벌벌 떨려.
팔에 힘도 없는데 지금 말 타가지고.
근데 되게 콧바람이 너무 따뜻하지?
이거 줘볼까 근데? 나 약간 궁금했어.
어, 각설탕 줘봐.
각설탕. 약간 말이 진짜 좋아하는지.
얘 손 떠는 거 봐.
<laughs> 나 말 타서 너무 힘들어서
궁금해.
이거 먹을래?
진짜 말, 말이 각설탕을 먹을.
이거 진짜 손가락 안 잘리겠죠?
손을 왜 이렇게 떨어?
야, 좀, 좀 벌려, 손을 벌려.
야, 그렇게 하지 마.
벌려서, 이, 자, 자, 손, 손만 쫙 펴보세요. 예, 예.
언니요. 할래.
저요?
네, 무서워요.
<laughs> 자, 꼬부리, 꼬부리지 말고 입에다가 딱 갖다 대세요.
아이고 아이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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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예, 이렇게, 이렇게. 예. <laughs>
어때?
침.
느낌이 어때? 느낌이?
부드러워. 아니, 부드러운 거 아니고 혀 느낌이야.
무서워? 이가 느껴졌어?
아니, 이 안 느껴지고 엄청 큰 혀가 여기를 한번 핥아.
물리지 않게 조심하세요.
냄새 안 나.
아,
예.
<laughs> 안녕.
뭐뭐. 오.
이름이 뭐예요? 마시.
내 손 안 돼. 내 손 안 돼.
마시.
내 손은, 내 손은 안 된다.
어, 어. 뭐야? 뭐 줬어?
당근.
당근?
설탕도 하나 줄까?
너, 너 줘야 돼. 무서워.
혈이 설탕도 준다.
나오지 마, 나오지 마.
나오겠는데?
오지는 마렴.
손을 너무 떠는 건.
우와. 어. <laughs> 아니 이게 혀 느낌이 아니라 입술 느낌인 것 같아.
어때? 아, 입술로 밀어서 먹나
엄청 두꺼운 입술.
음.
보다. 어머, 선생님, 얘 왜 이렇게 나오죠?
어야야야야야야야. 어야.
얘 왜 이렇게 나오죠?
먹을 게 있으니까 자꾸 뒤로 가니까 달라고 나오는 거지 뭐.
아. 아우, 야, 나 무서워.
아 빨리.
아, 빨리, 빨리 와. 기다려보세요. 저 마음의 준비 안 했어요, 지금. 선생님, 물면 어떡해요? 선생님, 선생님.
선생님이 해주세요. 손 이렇게.
아.
가져가. 이거 손을 가져가.
아, 그렇게 하지 말고. 자, 이렇게.
어.
<laughs> 개콘에 나온 거 지금?
아니, 입, 입, 입이 약간 입술이 아니라 이렇게 되게 두껍고 뜨겁게
<laughs>
어.
이게 음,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.
어 뭐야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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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없다 이제.
어, 근데 혀 느낌은 아니에요.
안녕.
입술 느낌이에요.
그치? 엄청 두꺼운, 엄청 두꺼운 입술 느낌이야.
아, 손이
손만.
주먹을 줘봐요, 주먹.
<laughs> 어떡해요?
안 깨물어요, 괜찮아요.
안, 안 먹어요?
진짜로요?
어, 한번 씹어. 자, 선생님.
주먹을 주래.
아니, 이렇게 해도 그냥 얘네들이 이렇게만 하지 아프진 않아요.
아.
아.
근데 이렇게만 하면 아프고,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하면은.
아이고, 아이고. 손가락 잘리는 거 아니야? 어, 꼭 밀어줘. 더 밀어, 더 밀어. 버텨.
어우, 잘했어.
언니, 손 그렇게 하면 잘려. 어? 손 이렇게 해야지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손가락 잘린다고! 손가락!
응. 너가 줘, 너가 줘.
아, 빨리. 어떻게 이렇게 때를, 어, 이렇게 잡고 딱 버티는 거야.
어떻게? 어떻게?
여기까지 하고. 버텨! 아! 아, 정말. 미안하다. 어, 아이고, 미안. 잘한다. 귀여워라.
잘 먹어. 소리 봐. 소리 들어봐.
내 눈 추워지네.
소리가 아삭아삭해.
진짜 아삭아삭 소리 난다. 봐봐.
이게 한 놈만 당근 주면은 때린대요. 그래서 줄 수 없고 얼굴만 쳐다볼 거예요. 어, 무서워.
만져줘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왜 당근 왜 안 줘요?
여기가 한 명 주면 때린대요.
아니?
먹은 애만 먹었다고.
아, 세상을 다 똑같이 할 수 없어요. 예?
어떻게 안 왔어, 얘? 얘 어떻게 안 왔어?
안녕.
어, 저기 막
얘가 왔어? 어? 얘가 왔어?
순둥이였어. 아니, 주셨어. 안녕.
이거 완전 순둥이네?
뭣도 몰라도 딱 봐도 비싼 게 딱.
전 비싼 개예요.
그니까요.
전 너무 비싼 개예요.
너 얼만데?
딱 봐도 비싸다야.
얼마세요?
<laughs>
얼마세요?
이 앞에
고급개.
어, 근데 우리 옷보다 비싼 옷이에요.
여기 저기 아까 먹었던 데 있잖아요. 저기
음, 귀여워.
아이고, 그렇네.
불고기집 이 아이가 뭐였죠?
오빠 안녕.
우와, 얘 준일이야?
얘 너무 부드러워.
근데 그 길고양인데도 되게 부들부들한 느낌이야.
응.
털이 윤기가 장난 아니네.
근데 어떻게 사람한테 이렇게 안겨있냐고.
또 애냥이야? 애냥이?
애냥이가 뭐예요?
애교 많은 애냥이야?
아!
애냥이?
너무 이쁘죠? 너도 카메라 한번 보자.
나 무겁냐?
우와.
냐옹.
미미. 야, 손 먹히겠다.